나 파킹 파킹 넣어 파킹 넣어.
세차해 주신대요. 장난치시는 거예요? 에? 아, 장난이 아니라 돈 드리면 되잖아. 어? 아, 돈 드리면 되잖아. 이것도 똑같은 자동차, 이 년 차, 삼 년 차예요, 삼 년.
안녕하십니까 형님들.
에?
아니 뭐 지금 방송하시는 거예요?
방송은 아까 이거 유튜브 이거 저희가 여기 엠브이씨 브이아이피로 이제 현금으로 제가 여기 홍보해 드릴 거고요. 이거 세차 잘하면 제가 또 이제 십만 원 정도 더 챙겨 드릴게요. 고생하시니까.
아니 아니
에?
지금
아니, 이거 해줘요, 빨리. 에?
아저씨 언성 낮춰요.
그냥 해 임마!
언성 낮추시라고. 뭐 몇 살이나 처먹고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?
아, 해주세요.
예?
해주세요.
아니 지금 씨발 지금
해주세요.
이거 이거 얼마 얼마 안 냈어요 이거?
이거 오천 원.
오천 원?
오천 원.
오천 원 안 냈다고?
오천 원. 돈 백오십 원이에요.
백오십만 원
내가 언제 메이플 백오십만 원이라고 그랬지?
메이플 백오십만 원?
예, 백오십 매수.
아저씨 몇 살 처먹었어?
해주자. 서른넷.
아니, 이거 해주세요, 세차 좀.
아 해줘.
이거 뭐 얼마 한다고? 아, 잠깐만, 아저씨.
잠깐만.
자, 잠시만, 자, 자, 잠깐만, 잠깐만요. 얘기 좀 할게요, 이분이랑.
뭘 얘기해? 얘기해보세요.
말투가 좀 띠꺼우시네.
근데 취겠네?
싸가지가 없다.
네?
근데 취겠어 지금.
아니, 이거 세차.
아니 남들 다 쉬는 날 지금 족뱅 까고 있는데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끌고 와가지고.
아니, 까지 말고.
어?
너 이거 고소한다, 깐 거?
무슨 임마.
아니, 이거 세차해달라는 게 잘못이야?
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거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거.
아니, 이게 해, 해달라는 게 잘못이냐고.
이거 이거 오천 원 안 냈다고 이거?
에?
뭐야 이 새끼야! 장난하나 지금. 와, 나 진짜 이거.
왜, 왜, 왜? 아니, 밤에 세차하는데. 야, 아니, 돈 드린다고!
아 싫어 씨. 아
어? 어?
가세요 가세요.
어, 이거 던지네, 이거를. 어? 아, 잠, 잠시만. 당신, 당신, 여기 책, 아, 잠깐, 잠깐.
이게 얼마인 줄 알아?
당신 여기 책임자? 네. 하지 말고.
그, 나, 나, 나도 돈 낼 테니까 나도 고소해.
아니, 여기 업장 개쓰레기네, 서비스가. 어? 아니, 자전거 한 번 해달 돈 똑같이 드린다고, 이 양반아.
아이, 이거 지금 이거 어떡할 건데? 부서졌는데.
어?
아, 부서졌는데 어떡할 건데? 야, 이 사람 이거 완전 쓰레기네.
사람이 아니네.
야, 인마, 그리고 일하는데 누가 쓰레빠 신고 일해, 임마!
아, 가겠다. 아이, 아, 그래. 알아.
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오오오오.
야, 다시 가서 해, 해. 다, 야, 나 세차.
이거 한 거 맞아.
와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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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쏠 수 있어! 나도 쏜다! 와봐! 와봐! 와보라고! 신고한다, 신고한다.
아, 신고한다, 신고한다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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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신고, 신고, 신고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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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한다.
아, 잠깐만, 나 신고하기 전에 어차피 신고할 거면은 야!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신고할 테니까.
어, 해! 야, 통장아! 통장아! 이거나 먹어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안 오지. 아니, 근데 어, 재밌네. 어? 재밌어.
나 솔직히 물 맞은 거 열받거든?
어.
우리 가가지고 진짜 세차, 정중하게 세차해달라 그러자, 이제.
어. 아, 이 차를? 형 차를?
아니, 아니.
그러면 한 번 더 해달라 하자고?
키티 한 번 더. 아, 그러면 이 차, 이 차에다가 키티 실어가.
음. 어.
사실 이 차였습니다 하는데 이 트렁크를 열고
한 다음에 이제 트렁크에서 <laughs> 그런 다음에 그걸 또 갖고 들어가는 거야.
트렁크에서 아, 오케이, 가자.
응.
키티자전거 싣고. 사장님!
예, 선생님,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해요. 아, 그 저희가 이벤트성으로 한 거예요. 이벤트성으로.
예?
실제로 저거 엑스식스 저 차량.
차를 맡기려고 온 거예요. 아.
아니, 잠깐만, 저 얘기를 들어보세요. 얘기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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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죄송합니다. 저희가 이게 유튜브, 아니, 설,
아까 잠깐 꺼주세요. 얘기를 하게. 얘기만, 얘기만. 아니, 경찰을 부른 게 아니라 지금 장난이 아니. 아니, 장난이 아니.
아, 유튜브 얼,
예?
여기 계시면 된다고.
아,
뭐 불렀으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이거, 그러니까 엑스식스, 예, 저 차, 저 차 하게요.
아, 저희가 실제로 이 차를 맡기는 거예요.
저 차. 차를 맡기러 온 건데 저희가 이벤트성으로, 예, 그냥 웃기려고 한 거야. 아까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해요.
죄송합니다.
아까.
정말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아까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하다고요.
정말 죄송합니다. 예, 정말 죄송합니다.
저기 사장님, 저희 저 차 운전해서 될게요. 여기 진짜 세차하러. 자, 이거 차량 저희가 세차하려고 이제 한 번 더 안 해가지고. 자, 세차해주세요. 야, 아까 장난, 아까 장난쳐서 미안. 아까 장난쳐놨어. 미안해, 이 양반아. 자, 사장님. 자, 세차 이거. 자, 세차 해주세요. 네, 해줘요, 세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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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,
뭐 하는 새끼냐, 너? 야! 뭐 하는 새끼야?
세차해달라며.
아, 하지 마, 형, 하지 마, 하지 마.
뭐 하는 새끼냐고.
세차해달라며. 사람 친구야 지금?
뭐 친구야?
하지 마, 하지 마.
뭐 하는 새끼냐고.
하지 마, 하지 마.
미쳤어? 당신 나 쳤어 지금?
아, 어이가 없는 새끼네, 이거.
하지 마요, 하지 마. 아니, 이거 그래도 하면 물을 뿌리시면 안 되죠. 예, 이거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 세차해달라며.
이게, 아, 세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 당신들은 세차
죄송합니다. 야, 아니.
세차만 왔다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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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지 마세요, 뿌리지 마세요. 일단, 일단 가자, 일단 가자, 일단 가자, 일단 가자.
아, 돈 다 쳐맞았는데 존나 귀찮네. 아, 나 진짜 잠깐만. 아, 나 다 젖었어.
아니 됐어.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저 사람들한테 물 뿌리고 도망오자.
아니, 잠깐. 아, 근데 나 잠깐 이거 진지하게.
응.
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아, 나 진짜 진지하게 얘기할게.
응.
아, 뚱구는 카메라맨이라 그렇다 쳐. 형 뭐 하는 거야?
어, 나도 물 맞기 싫어.
난, 난 말렸어, 심지어.
아니, 물을 맞기가 싫은 게 아니라 왜 나 물 맞고 있는데 가만히 옆에서 구경하고 안 도와주는 거야? 김윤태 크루 있을 때 형 그랬어? 윤태 막 맞으려 그러면은 누구보다 수선수범으로 나가가지고 나서가지고 막 막아주고 하더만은 나 쳐맞은 거는 가만히 있네. 음. 물에 쳐맞은 거. 음. 맨날 가오만 잡고 뭐 지켜준다 그러고 하는 것도 좆도 없고 뭐야 이게.
아, 내가 할게 그러면.
어?
내가 몰래 물 뿌리고 올게.
알았어, 형이 하고 와.
응, 형하고 와. 그 대신 벌금 너가 내줄 거야?
그걸 왜 내가 내? 형이 내야지. 자, 이거 들고 가, 이거 들고.
촬영하고 있어.
아, 물을 뿌리냐. 야,
아, 하지마, 하지마. 내가 사갈게, 사갈게.
평생 그렇게 차나 닦고 살아, 이 거지들아. 야, 이 거지들아, 평생 차나 닦고 살아, 거지들아.
아, 이거, 이거라도 가져가자. 이거 손해배상 해야 돼. 이거라도 우리 가져갈게요. 예? 이거라도 가져간다고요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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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쫓아, 쫓아, 쫓아.
어, 저 경찰 아니에요?
어, 경찰이다.
아, 경찰 왔다. 여러, 여러분들 이제 방송할게요, 이제. 일단 방송할게요.
온다, 온다.